이렇게 적용이 안 돼. 여기 이런 데 다 날라가지 왜? 색상키에서 초록색을 빼. <laughs> Oh my god. Hi, hi 여러분. 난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깜깜이야. 이렇게 될 줄은 나도 전혀 몰랐는데. 코난 범인인데. 블러드 트리.
전화 혹시 필요하실까 싶어 배경화면 몇 개 저희 공용 메일에 4개 쓴 메일함에 보내놓았으니 필요하시면 사용해주시옵소서.
오, 여기 배경에서 와! <laughs> 안녕. 난 트위치의 꽃녀야. 반가워. 이런 배경도 예쁘다. <laughs> 오.
바닷속 심해를 표현하는 것 같네요. 오버워치 하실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왜 내가? 왜? 저 심해 아니거든요. 저 골드예요.
바다 심해 브론즈 예언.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깔끔하긴 한데 내가 지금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오늘의 무서운 이야기. 오늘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때려! 때려 때려! 지금 가장 아, 이거 아닌데. 잘못 끌고 왔네. 아이, 심해 싫어. 저는 아예 그냥 깔끔한 깔끔한 느낌이나 이런 거 하고 싶음. 사람들이 진짜 어? 윰댕님 방 인테리어 하셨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게끔. 요즘에 여러분들 얘기를 좀 못했으니까 이제 얘기 좀 해볼까? 이때까지 캠 설정 좀 잡았고요. 1시간 동안 캠을 잡았네.